이 영상은 레고 영상입니다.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 시작! 알렉스, 나 스킨 바꿨다?
어떡해?
이거 봐봐. 몬스터 얼굴에다가 이렇게 바꿨어.
난 이렇게 바뀌었어.
그래? 좋겠네.
저기 한 아저씨가 있어.
너는 그 아저씨를 구해. 나는 이 아이템을 주워.
아저씨 괜찮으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색, 어색.
왜 이러세요?
아저씨, 누구세요?
나는 공사하는 아저씨인데 벽돌에 맞아 지금 죽고 지금 다쳤다고 한다.
그럼 저희 동료가 될래요?
당연하지.
좋았어. 동료가 한 명 생겼다. 저는 무섭게 보지 마세요. 스킨만 바꾼 거니까요.
그래, 괜찮아. 난 무서운 거에 신경 잘 안 써.
자, 저기 사과다.
으짜.
으짜, 사과를 주셨다. 사과가 몇 개일까? 딘딘딘딘딘딘딘. 와, 사과.
난 어디 좀 갔다 올게.
사과를 여기 막대기에 장착하면은 좋았어. 사과 방망이를 만들었다. 이걸 음식도 만들 수 있을까? 저기 뭐가 보인다.
야, 나 스티브다 이 자동차는 타노스 건틀렛 찾았다.
우와, 대박. 이 건틀렛은 너 가져.
알았어, 이 자동차는 우리 것이야.
그래, 내가 운전할게.
아니야, 내가 운전할게.
싫어. 너 운전면허증 없잖아.
있어!
없어. 어디 보여줘봐. 띵. 뭐야, 이거는 자동차 면허증이 아니라 버스 면허증이잖아. 이건 자동차 비행기란 말이야. 난 비행기 면허증, 자동차 면허증, 면허증 다 있다고.
아, 그래? 그럼 네가 운전해.
아저씨, 여기 일단 타세요. 아, 그래, 좋아. 뭐, 동료가 될 겸 이것도 타보지 뭐. 갑자기.
이상한 꽃이 나타났다.
뭐야, 이거 포켓몬 아니잖아.
솔라빔!
으아! 아, 야, 체력이 없어지고 있어. 조심해. 야, 작은 방망이.
솔라빔!
야, 야, 아야야야.
타노스 건틀렛.
으아. 아, 저기 내 아이템. 빨리. 헛돌, 헛돌, 헛돌.
야, 내가 죽였어. 타노스 건틀렛으로.
뭐, 죽였다고? 에이, 뭐 어쩔 수 없지.
형 악당이야.
그냥 이 차는 너가 운전해.
오케이.
너 경찰한테 걸리면 안 돼. 그럼 나는 좀 뭐 탈 거 찾아봐야 되겠다. 으차, 으차.
야, 너.
그렇게
그렇게.
스티브는 달 것을 찾으러 갔는데.
이번
와, 이거 왜?
스티브! 엄청나게 큰 배랑 엄청나게 큰 로켓 찾아와.
알았어. 와, 대박. 여기 아이템 뭐임? 대박. 와, 여기 갑옷도 있네.
What? 이건 전설의 포켓몬.
우와, 좋았어. 요거, 와, 이것들 뭐야?
와, 이것도, 와, 이거 뭐야? 와, 와, 너무, 와, 와, 철바지 찾았어.
보여줘.
와,
야, 알렉스!
왜? 햄, 햄,
야, 이거 뭐라고?
햄, 이것 봐봐. 내 거다이네.
<laughs> 음식 끝나. 총, 바지, 흉갑.
야, 바지 하나 주라.
그래. 아저씨는 갑옷이 없네요. 괜찮아. 나는 헬멧이 있어. 봐봐.
그럼 타노스 건들레 주라.
안 돼. 너 있잖아.
세트?
오, 나 이거 방망이도 있다. 사과 방망이.
이게?
와, 여기 우유도 있어.
오케이,
곡괭이?
난 타노스 건틀렛 다 맞췄다. 아니야,
뭐야, 내나 하나.
다 맞춰, 니가.
뭐야, 이거, 타노스
우와, 갑옷이다.
그거 내 거야.
어잉, 제발.
내나, 그거 내 거야.
제발.
안 돼.
아, 그래, 칭, 뿡.
내가 찾았잖아.
흥치, 뿡.
나 철검도 있어. 여기서 무기 하나 골라가.
잉, 철커.
자, 너 무기, 총?
잉,
너무 잔인하다.
저.
뭐, 그래. 아저씨는, 나는 무기가 많아. 괜찮아. 이 타이어는 또 뭐지? 야, 이거 봐라. 나 빵도 있고, 사과 망댕이는 나중에 친구 찾으면 줘야 되겠다. 이건 고기? 우와, 야, 여기 연료도 있어.
근데, 마트에 팔려간 알렉스.
대박이. 에?
가격이 5,858, 10만 9만 9,999원이었다.
아저씨, 제가 또 도자기를 잘하거든요?
네. 네.
제가 데리고 올게요. 잘 보세요. 띵띵띵띵! 안녕하세요. 스윙, 아! 알렉사! 알렉사!
왜?
내가 풀어줄게.
오케이. 뿜!
됐다. 빨리 와! 배 타!
잉추. 아저씨도 탔대.
아저씨 빨리 타요.
알았어. 잉추. 아니야, 난 안 타도 돼.
그래, 타지 마. 비비, 비비. 안녕, 난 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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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버.
그래, 로봇 안녕.
내가 누구야?
우리 근데 급해. 어떡해?
빙.
하나 자동차 시를.
안 돼, 붙잡혀간다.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자!
안 돼, 리자몽. 안 돼.
으아! 또 무기를 얻었어. 여행을 하다가 멈추다가 무기를 됐다, 됐다.
슈!
오, 다행이다.
우와, 다행이다. 얘들아, 우리 근데 살 집부터 어디다가 어디로 하지?
뭐야, 갑자기.
이 로켓 같은 거? 아니면
여기 집이네. 이게 딱 봐도 집이지. 여기 연료도 있고, 여기 목욕탕도 있고, 사람도 있네.
그래.
야,
거기로 집하자.
그래, 일단.
오이.
후후후후.
부자, 부자.
잠깐 나는 여행을 떠났다 올게.
난 동료 찾고 올게.
아? 에, 동료를 못 찾았다.
빨리. 동료를 못 찾았다.
알렉스, 내가 찾아볼게.
그래, 나도 한번 찾아봐야겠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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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나 한 명 찾았어.
아, 뭐야.
안녕.
허이,
저 총 좀 고쳐주세요. 알았다.
허이, 허이.
님,
누구예요? 아저씨는 누구예요? 나는 대핑크스 마스터. 내 이름은 위더. 저와 함께 가요. 안 돼. 나랑 싸워서 이겨라. 와요. 싱싱싱. 파, 파, 차. 좋았어. 녀석한 대로 너의 팀이 되지. 알렉스!
왜?
나 무슨 마스터를 찾았어.
그 아저씨는 페핑크스 마스터님?
안녕. 맞아. 내 이름은 위더.
근데, 알렉스는 뒤로 갔대.
나는 착한 위더.
그래?
사람을 공격하지 않는다. 나쁜 사람만 공격한다.
그래, 이 아저씨는 내 총을 고쳐준, 아주, 아주 좋은 사람이야. 인사해. 안녕, 나의 이름은 일렉트리네트야.
이름을 잘 못 외울 수도 있겠어요.
그래.
아, 좋았어.
안 돼! 아, 갑자기 쓰러졌대.
아저씨 왜 그래요?
그 생각이 하면, 아까, 어떤 빨간색 모자를 쓰고, 나처럼, 이런 눈을 보호하는 그런 장비를 쓰고 있는, 나랑 똑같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 사람이 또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그 사람이 있어야지.
아저씨, 제가 찾아올게요. 일단, 내가 치료해볼겠다, 위더.
일단 사람들이 하는 게 있다. 심폐소생술. 허, 둘, 허, 둘, 허, 둘, 하, 둘. 아니면은 치유의 힘을 써도 되겠다. 러버, 나를 잠깐 도와주라. 알겠어. 알겠다.
이제 좀 살겠다.
난 그럼 동료를 찾아와 올게.
그래, 잘 부탁합니다. 딱 10초 안에 찾아야 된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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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너희 내 동료가 되라.
10,
와.
이제 딱 1초 남았습니다. 1, 0, 땡!
됐다. 찾아왔어, 시간 안에.
근데 그 애들이 아니야.
아저씨.
내가 알아서 찾을게. 슈퍼 에너지 점프!
아저씨 천재인가 봐. 나도 이 빗자루 싫어. 알았어. 너는 그럼 이 사과 방망이를 줄게. 좋았어. 로켓 펀치를
잘 찾아준 덕분에 알렉스 스티브 고맙다. 이 누가르함을 줄게요.
그래? 이것은 그 전설의 루가루암? 에이. 좋았어. 사과 방망이다. 아싸. 사과 방망이. 아니요. 너 엄청 세더라. <laughs> 루가루왕 가자. 와우.
그래도 너무 없구나.
좀 사람을 찾아줘. 와우. 탕, 탕. 시간이 흘렀다. 어떡해. 벌써 날이 저물었어.
빨리 빨리 들어와요 얘들아. 이제 곧 좀비들이 나타나올 거다.
근데 하지만 아저씨를 못 찾았는데? 그럼 제가 찾아올게요.
인푸시 하.
뭐야 너! 이 대머리 빡빡아!
타 뿌뿌뿌 부싱 잉뻥 방귀 맛을 봐라 뻥.
뭐야 너 대머리! 늙었나봐. 그래서 머리카락이 다 빠졌네. 하하하하!
와, 대머리래요.
대머리래요. 대머리래요.
대머리래요.
루가라, 사람을 찾아줘. 와우!
리자, 너도 부탁해. 리자!
이제 곧 아직
아, 빨리.
지금 어디서 헤매고 있을 거야. 어떡하지?
그러니까 어떡해.
이 위기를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 영웅들의 원, 청,
이제 아침이. 와우! 뭐야 그게? 와우, 와우, 와우! 에, 뭐야, 죄다 돈이네? 이렇게 많은 양의 돈은 처음 봐. 얘들아 피해! 누가라 터널지로 마법을 쳐줘!
청, 팅.
와우!
그리고 편지 어때? 얘들아, 나는 일렉트리라고 해. 나는 빨간색 모자를 탔는데 나는 좀비들에 붙잡혀갔어. 미안하다.
아저씨 어디에요?
난 지금 좀비들의 마을에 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희들이 찾아주면 엄청나게 큰 보물을 주겠지. 하지마!
아저씨!
못 찾으면.
아저씨?
왜?
근데 하얀 색깔 가면은 찾았는데
그래.
내가 그럼 찾아와 볼게.
그래. 그럼 잘 부탁한다. 슝. 다음 화에 계속.
아, 죄송하지만 못 찾았어요.
미안. 그래. 그러면 됐다.
다음에는 꼭 찾을 수 있게 기도해주세요.
난 알아서 나올 테니!
아저씨, 근데
네, 그래.
지금 밤이 될 것 같은데.
네.
아저씨! 모자를 찾았어요!
그래.
밤이 됐어!
안 돼! 아저씨! 엄청나게 큰 학생들이 몰려오고 있다. 안 돼! 으아, 으아, 저기 거대 물체다. 야, 뻥뻥뻥뻥뻥뻥뻥뻥.
아! 팅팅팅팅!
안 돼!
그런 걸로 될 줄 알았냐? 레이저 폭발!
으아! 으기.
Respawn, respawn.
리폰테?
아이템을 다 떨어뜨렸네.
저기, 내 아이템.
내가 없앨게. 야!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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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킹. 근데 친구를 괴롭히고, 팡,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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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아, 진짜 저 대머리가 진짜. 잠깐만 기다려. 야, 카운터. 팅.
팅! 갑자기 시간이 멈췄다. 뭐지?
뭐지?
내 시간을 잠깐 멈췄어. 뭐지, 배트야?
아침이 된 후.
잠깐만, 아직 아침이 되면 안 되는데?
팅.
뭐야? 이런, 잠깐만.
이번에 아주 뜨거운 해가 왔대.
야, 아, 더워.
모두 더웠대.
아, 야, 빨리 일로 와. 회전베개 아이스!
근데 그것도 다 녹였대.
아, 뭐야. 이 얼음도 만만치 않네. 아,
근데 갑자기 차가워진 바람이 왔대.
딱.
근데 얜 차갑게 뜨겁게 하는 로봇이었대. 안녕, 나랑 제발 동료가 돼줄리 않겠니?
그래, 넌 우리 동료라 이제.
아싸라비아비. 지금 더운가?
너무 더워. 이렇게 다 쓰러.
안 되겠다. 좀 해도 못 녹이는 좀 추운 얼음빙. 이제 살았대.
드디어 살았네. 아, 얘들아, 아저씨.
왜? 하지만 배트에 있는 쪽에는 다 더웠대. 왜냐면 여기 성까지는 여기 헬멧부터까지는 다 더웠대. 여기.
야, 배트야, 너 덥지? 어이, 대머리 빡빡이.
<laughs>
어? 대머리 빡빡이. 덥지, 덥지.
근데 아저씨 헬멧을 썼대.
어, 뭐야?
칭, 칭.
에이, 회전베개! 아! 아! 안 돼.
아들, 러브, 러브, 러브니.
뭐야?
러봉, 러봉, 러브러봉.
뭐지?
나한테 덤비지 마라. 아이스 회전배기. 멈춰버렸대.
갑자기 눈사태가 벌어졌는데 다음 화에 계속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계속. 얼음도 안녕.